탈모약.
탈모약.
탈모약은 빨리 먹을수록
효과가 좋나요?
뭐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런 탈모 치료, 뭐 혈압, 당뇨 이런 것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정도 우리가 조절할 수 있을 때, 그리고 탈모도 이식할 정도가 아닌 초기에 미리 이제 관리를 잘 해준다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이가 뭐 이십 대 초반 뭐 이렇게 되더라도 내가 느끼기에 이게 나한테 컴플렉스로 다가오고 또 집안 내력이 있어서 아, 나는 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심해질 것 같다, 이런 좀 불안감이 있거나 그러면 어, 탈모 초기에도 일찍 약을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대부분 요즘은 어, 탈모 시작 시기가 빨라져서 어, 이십 대 초반 또는 뭐 성인이 되자마자 이렇게 또 약물을 시작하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본인이 탈모에 대해서 고민이 있고 어, 앞으로 좀 내가 예방을 하고 싶다면 조금이라도 빨리 먹는 게 좋은 상태에서 예방을 해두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아무래도 뭐 성인 되기 전에 탈모가 일어나는 분은 우리나라에서는 좀 적죠. 성인, 그러니까 뭐 백인들은 아무래도 좀 빨라요. 중, 고등학교 때, 뭐 빠르면 중학교 때 막 열네 살 이렇게 일어나는 사례도 봤지만, 보통 우리나라는 이제 이십 대 지나서 탈모 증상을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성인이 되자마자 탈모약을 드시면은 아마 탈모 억제를 굉장히 빠-, 이른 시점에 하면은 진행이 덜 되겠죠. 근데 예방적으로 먹거나 미리 먹지는 말라고 해요. 이거 계속 드셔야 되는 약이거든요. 유전자를 조작해서 어떤 질병을 치료하거나 아니면 주사 한 방을 맞으면 뭐 몇 달 동안 약을 안 먹어도 되거나 이런 치료에 대한 개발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뭐 아니야 평생 먹을 자신이 없어라고 해서 시작하지 않는 것보다는 탈모가 맞다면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예, 그래야 빠-, 우리가 억제, 지키는 건 그나마 쉽거든요. 진행된 걸 다시 돌리기는 사실 되게 어려워요. 근데 지키는 건 그래도 그거보다는 쉽습니다. 그래서 진행되게 방치하지 말고 증상을 느끼면 하루라도 빨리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.
미리 예방 차원에서 먹는다기보다는 아, 이게 정확히 남성형 탈모라고 진단이 되거나 유전성 남성형 탈모라는 게 강한 의심이 된다라는 판단이 섰을 때 그 나이가 조금 어리더라도 그때부터 먹어야지, 뭐 미리 예방 차원에서 탈모가 아닌데도 아니면 남성형 탈모가 아닌데도 먹을 필요는 없거든요. 그래서 탈모약을 빨리 먹을수록 효과가 좋나요는 아니고 남성형 탈모가 확실히 확인되면 빨리 먹는 게 좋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탈모약을 먹으면 어쨌든 그 정도의 수준에서 이제 완전히 멈출 수는 없지만 어쨌든 중단이 되는 느낌을 받으니까, 그러니까 어쨌든 확실히 진단이 된 다음에 빨리 먹자. 탈모가 의심되면 빨리 오셔야 돼요. 특히나 남성형 탈모 같다고 의심이 되면 빨리 병원에 와서 진단하고, 아무래도 저희는 맨날 이제 탈모 환자들이 보니까 좀 이제 이 환자분들한테 약을 먹어라 말아라에 대한 것도 조금 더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으니까, 아, 남성형 탈모가 유전성 남성형 탈모가 맞다면 빠른 시일 내, 시일 내에 약을 시작하자, 아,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
어, 탈모약 저는 빨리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 효과라는 게 지금 상태에서 앞으로 일어날 탈모를 늦추는 건데요. 탈모가 치료제는 아니잖아요. 근본적인 역할은 유지예요. 그런데 사실 그 머리카락이 굵어지는 것도 일시적 한 이, 삼 년 정도 유지되다가 다시 가늘어지고 다시 이제 기존의 모습을 유지하는 거로 가깝다 보니까 자칫 효과가 없다고 생각해서 약을 끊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건 잘못된 거고요. 또 완벽하게 멈추는 게 아니에요. 탈모가 늦추는 거거든요. 일란성 쌍둥이 테스트를 하니까 짧은 기간 동안은 약을 먹는 분이 훨씬 수치 좋아 보였는데 이십, 삼십 년 지나니까 둘 다 똑같아요. 약을 지속적으로 먹는 분이나 한 번도 안 먹었던 분이나 머리카락 빠진 경우가 똑같다고요. 그래서 이제 지연제라고 저는 부르거든요. 성인이란 기준은 이 차 성징이잖아요. 예전에는 이 차 성징이 십 대 말이었는데 요즘 십 대 중반 이전에도 이 차 성징이 일어나다 보니까 그렇게 따지면 성인의 기준이 십 대 중반으로 봐도 무리가 없는데요. 아니, 저 같으면 십 대 중반부터라도 약을 먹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치료이기보다는 예방의 차원인데 아무래도 머리카락이 있는 상태에서 먹으면 아무래도 늦추는 거니까 이미 시작돼서 어, 이미 어느 정도 가늘어지고 빠진 상태에서 먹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자기가 지킬 수 있는 모발이 훨씬 더 많잖아요. 그리고 탈모라는 건, 유전 탈모라는 건 아무래도 이 차 성징 이후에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 차 성징이 되고 나서 약을 먹기 시작하면 탈모를 늦추는 효과가 더 좋다. 약을 먹는 시기는 더 좋다라는 건 저는 동의하고, 저희 아이들이 둘 다 아들인데 저도 어, 정말 염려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아이들을 위해서 이 차 성징 지나고 한 그래도 한 십 대 후반부터는 약을 먹기 시작하려는 실제 플랜을 갖고 있습니다. 예, 좋은 답변이 되길 바랍니다.